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헤롯이 예수를 보고 심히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소하더라. 헤롯이 그 군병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만남의 은혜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예수님을 신문했으나 예수님에게 죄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죄가 없다고 선포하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더욱 신랄하게 고소를 했습니다. 이 사건을 피하고자 빌라도는 예수님을 당시 갈릴리를 중심으로 한 분봉왕으로 헤롯이 와 있었기 때문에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냈습니다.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낸 이유는 빌라도가 자신의 그러한 실수를 스스로 벗고자 헤롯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하고 헤롯에게 예수님을 보냈던 것입니다. 사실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기회입니다. 모든 일이 여러 가지 형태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특별히 예수님과의 만남은 크나큰 은혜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불쌍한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그렇게도 사모하던 예수님을 길거리에서 만나 눈을 뜨게 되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이 그의 생애의 가장 큰 은혜였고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만남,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헤롯에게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게도 만나고 싶었고 그렇게도 기다렸던 바로 선지자가 한 분, 또 죽었다가 다시 환생된 세례 요한인가 아닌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가졌던 그 예수님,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로 사람들을 구름대처럼 몰고 다니면서 가르치며 참 선생이라고 여겼던 그 예수님을 그렇게도 보고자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앞에 둔 헤롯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첫째로는 심히 기뻐한 만남이었습니다. 오늘 여기 팔 절 말씀에 보니까 헤롯이 예수를 보고 심히 기뻐하니, 왜 기뻐했을까요? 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남이 그렇게 기뻤을까요? 영육간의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심히 기뻐한 것은 영육간의 변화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는 것을 기뻐했을까요? 여기 첫째로 보니까 헤롯은 일찍이 그의 부도덕한 행위를 신랄하게 비난한 세례 요한을 목베어 죽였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나 더 놀라운 메시지로 유대인들을 사로잡는 예수에 관한 소문을 들었을 때에 두려운 의구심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심히 기뻐하고 또한 보고자 한 것은 믿고 의지하고 구원을 얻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환생 여부를 확인하고자 하는 죄책감에서 온, 즉 두려움에 겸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환생 여부를 확인코자 하는 이 죄책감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그 귀중한 기회를 이런 호기심으로 낭비하고 말았으니 영원한 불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헤롯은 다소나마 자기가 목베어 죽인 세례 요한 때문에 끊임없이 걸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아 이렇게 혹은 선지자로 혹은 놀라운 유대의 지도자 선생으로 이와 같이 활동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만나서 자신이 죽여도 다시 산 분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확인코자 했던 것입니다. 이 호기심 때문에. 오늘날에도 호기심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복신앙, 신비주의 신앙, 세속주의 신앙을 벗어버리지 못한 교회에 발은 들여놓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한다고 하지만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산다고 하지만 저희들은 이것을 벗지 못하고 호기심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척하는 사람들 심히 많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둘째는 이적 행하심을 보려는 호기심 때문입니다. 헤롯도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수많은 이적들에 관한 소식을 듣고 그 이적 행하심을 보고자 그가 예수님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고대 왕들은 자신의 즐거움을 만끽하기 위하여 특별한 재주를 가진 자들을 왕궁으로 불러들여서 그 재주를 공연하게 했습니다. 헤롯 왕도 이런 유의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한갓 마술사 내지 특출한 재주꾼으로 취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보낸 예수님을 절호의 기적과 이적을 볼 수 있는 아주 놀라운 기회라고 이와 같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그 기적 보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심심풀이용 오락과 유흥을 기대했을 뿐 영적 은혜나 심오한 진리를 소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불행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심은 복음을 위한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어? 전파하고 선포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표적과 이적을 행하셨지. 백성들을 선동하고 사람들을 자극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표적과 이적을 행하신 것이 아닙니다. 세속주의에 속한 인간은 이렇게 자기 만족을 위해, 자아 충족을 위해 예수님의 기적을 기대하고 사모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업신여기며 희롱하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구절 말씀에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소하다. 더 힘써 고소했다 그랬어요. 왜? 헤롯도 여러 가지 말로 신문을 하고 여러 가지 말을 통해서 예수님에 관한 정보를 다 수집했을 뿐만 아니라 헤롯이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어떠한 죄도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은연중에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더욱 힘써서 고소했다. 그러면서 십일 절 말씀에 헤롯이 그 군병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헤롯이 왜 이렇게 마음이 변했을까요? 사실 예수님은 헤롯에게 지극히 큰 호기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호기심을 충족시키지 않았어요. 침묵으로 일관하는 예수님을 경멸과 냉소를 받아 마땅한 유해한 종교적 열광자로 취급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온 인류의 구속의 주로 오신 메시아를 두고 자신의 호기심이나 충족시키줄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 헤롯에게 예수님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영적 변화를 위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렇게 사모하고 기다리고 그렇게 보기를 원했던 예수님을 눈앞에서 그가 진정으로 겸허한 마음으로 회개의 심정으로 백성들이 그렇게도 메시아라고 외쳐대는 그분을 그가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참으로 적어도 선지자로, 수많은 사람들의 선생 중에 선생으로 그렇게 영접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호기심, 한마디로 말해서 재주나 부리고 오락과 유흥을 기대했던 이 헤롯, 헤롯 앞에서 예수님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온 인류의 구속주로 오신 메시아를 두고 자신의 호기심이나 충족시킬 대상으로 여기고 있는 이 헤롯에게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헤롯이 그 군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업신여기며 희롱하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빛난 옷을 입혔다. 그래서 빛난 옷을 입혔다. 여기 빛난 옷이라는 말은 빛난 옷은 왕들이 입는 옷을 의미합니다.
이런 복장을 갖게 하여 멸시하고 희롱하는 효과를 극적으로 나타내 보이려고 한 이 헤롯의 간교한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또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일찍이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헤롯의 본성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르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예수님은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오직 무슨 사역이에요? 이 땅에 모든 영혼들을 사로잡고 있는 사탄, 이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을 다 치료하며 생명의 주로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은 가서 헤롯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셨던 바 있습니다. 뭐라고 취급했어요? 일찍이 예수님은 여우라 그랬어요. 여우. 간교한 여우라 그랬어요. 헤롯은 심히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으나 결국에는 업신여기고 희롱하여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내게 됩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만나 절호의 기회를 인간적 생각, 자기 욕구 충족만을 생각하다가 가장 불쌍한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바로 표상이 되고 맙니다. 은총의 기회를 그는 영원히 상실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셋째는 만남의 축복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삶 속에서 좋은 만남은 큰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인생의 만남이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아야 합니다. 은총의 기회를 그는 영원히 상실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복된 만남을 주셔야 한다는 이 사실에 우리는 아멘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첫째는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사람 잘 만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사회에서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부부간에도 만남이 뒤틀리면 불행이 오는 것입니다. 좋은 부모, 좋은 스승, 좋은 친구, 좋은 목회자를 만난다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백성들은 지도자를 잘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만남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집에서 오늘 또 나가며 출발할 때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둘째는 때를 잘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때, 농사를 지을 때도 때를 잘 만나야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필요를 따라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좋은 때를 만나야 인생도 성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고 말씀합니다. 천국문을 향하느냐 지옥문을 향하느냐, 지금 나는 어떤 때를 살고 있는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가야 합니다. 가장 귀한 때를 만난 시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합니다. 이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변화된 사람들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갈대아 우르를 따라 가나안으로 인도했던 아브라함, 가장 위대한 다윗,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 바울 등 예수님을 만남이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던 겁니다. 나는 정말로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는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만남 속에 교제가 이루어질 때 지혜와 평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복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백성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사죄함을 받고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받게 된 것은 나에게 가장 큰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이 영광의 복을 우리는 안고 이 복음의 증인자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주님, 생명의 주님, 영원한 영광의 주님, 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절호의 기회 속에서 만난 헤롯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러한 모습을 대하게 됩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가장 불행한 사람인가, 가장 행복한 사람인가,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나는 그분 때문에 구속함을 받아 그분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에 이르게 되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의 기업을 받는 자녀됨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행복자임을 오늘도 만천하에 다니면서 외치고 증언하는 자로 살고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세속주의의 때를 아직도 벗지 못하고 옛사람의 옷을 아직도 벗지 못하였다면 오늘도 과감하게 내 벗어 던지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